하나님 아버지, 저는 주님 안에서 항상 건강하고 평안하기를 원합니다. 안정적이고 평안한 나라에서 즐겁고 행복한 인생의 꽃을 피우며 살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 2025년도에는 저의 인생과 삶의 환경을 활짝 열어주시고 복되고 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새해에는 저의 영혼과 육신이 더욱더 건강하고 평안하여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시는 모든 복을 다 받아 누리는 한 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새해에는 대한민국의 악한 영에 의한 정쟁의 어두운 그림자를 소멸하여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나라와 가정과 인생들이 하나님 앞에서 겸손함과 감사함으로 살아가는 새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하나님, 2024년을 돌아보면 저와 저희 가정과 우리나라에 기쁘고 즐거운 날들도 있었지만 힘들고 어려운 날들도 많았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지나온 과거의 아픔과 상처를 예수님의 보혈로 씻어 주시옵소서. 새해에는 과거에 묶여 침륜에 빠진 인생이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 있는 새로운 피조물이요 새 사람으로 거듭나기를 기도합니다. 악한 자들에 의하여 흔들리며 고통당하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답게 하늘의 평화와 영광을 노래하는 하늘의 사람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새해에는 하늘에 속한 하나님의 아들답게 하나님의 것을 내 것으로 받아 누리며 나누는 믿음의 사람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주신 축복의 말씀을 제가 믿음으로 받습니다. 이 약속의 말씀이 저의 삶에서 그대로 이루어지기를 바라며 기도합니다. 2025년도에는 저와 우리 가족들의 영혼과 육신을 지켜주시고 머리부터 발끝까지 건강하고 평안하게 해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새해에는 저와 우리 가족 모두가 무엇을 생각하든 주님께서 주시는 믿음과 사랑으로 생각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가족들 간에 서로 사랑하고 세워주며 존중하는 화목한 가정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성경에 기록된 말씀과 같이 저의 가정에 하나님의 얼굴을 비추사 한량없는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주의 얼굴을 저의 가정에 향하여 드사 항상 지켜주시고 복 내려주시기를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새해에도 어떠한 질병이나 악성 세균이 틈을 타지 못하도록 면역력을 왕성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보내신 천군 천사들의 도우심 가운데 저의 인생이 활짝 열리는 복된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하나님, 제가 잠을 자든지 깨어있든지 누구 앞에 있든지 어떤 상황을 만나든지 흔들리지 않고 항상 주님의 마음을 품고 살게 하옵소서. 2025년 새해 제가 주님의 마음을 품고 살 때 저의 영혼과 육신은 물론 저의 삶의 환경도 평안할 줄 믿습니다.
풍랑이 이는 바다를 고요하고 잠잠케 하신 평강의 왕 주님께서 저와 함께 하시기에 저는 항상 평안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제가 원하옵고 원하오니 저의 마음을 주님의 마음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처음과 마지막이요 알파와 오메가 되신 주님으로 저를 충만하게 하사 항상 평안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를 인하여 복을 얻을 것이니라 하신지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저를 영원한 멸망에서 구원하여 주시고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의 아들로 살게 하시오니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에게 주신 복을 저도 믿음으로 취합니다. 하나님, 저에게 믿음을 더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저를 향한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주님 안에서 이루어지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 제가 여기 있사오니 저를 축복하옵소서. 저에게 복의 복을 더하사 복의 근원 되신 하나님의 아들답게 하늘의 신령한 복과 땅의 기름진 복을 받아 누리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축복의 말씀이 저에게도 그대로 이루어지기를 기도합니다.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의 아들답게 왕의 권세와 능력을 받아 누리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누구든지 저를 축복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복을 내리고 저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응당한 책임을 물어 주옵소서. 하나님, 제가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감으로 땅의 모든 족속이 저를 통하여 복을 얻는 은혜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 복 중의 복은 영생의 복인 줄 믿습니다. 만백성들이 예수는 그리스도이심을 믿고 창조주 하나님을 모시고 살아가게 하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저에게 복의 복을 더하사 저를 복의 통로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저를 통하여 믿지 않는 사람들이 구원을 받게 하시고 열방의 복음이 강물처럼 흘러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저는 주님 안에서 항상 건강하고 평안하기를 원합니다. 안정적이고 평안한 나라에서 즐겁고 행복한 인생의 꽃을 피우며 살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 2025년도에는 저의 인생과 삶의 환경을 활짝 열어주시고 복되고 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새해에는 저의 영혼과 육신이 더욱더 건강하고 평안하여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시는 모든 복을 다 받아 누리는 한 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새해에는 대한민국의 악한 영에 의한 정쟁의 어두운 그림자를 소멸하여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나라와 가정과 인생들이 하나님 앞에서 겸손함과 감사함으로 살아가는 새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하나님, 2024년을 돌아보면 저와 저희 가정과 우리나라의 기쁘고 즐거운 날들도 있었지만 힘들고 어려운 날들도 많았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지나온 과거의 아픔과 상처를 예수님의 보혈로 씻어 주시옵소서. 새해에는 과거에 묶여 침륜에 빠진 인생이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 있는 새로운 피조물이요 새 사람으로 거듭나기를 기도합니다.
악한 자들에 의하여 흔들리며 고통당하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답게 하늘의 평화와 영광을 노래하는 하늘의 사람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새해에는 하늘에 속한 하나님의 아들답게 하나님의 것을 내 것으로 받아 누리며 나누는 믿음의 사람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주신 축복의 말씀을 제가 믿음으로 받습니다. 이 약속의 말씀이 저의 삶에서 그대로 이루어지기를 바라며 기도합니다. 2025년도에는 저와 우리 가족들의 영혼과 육신을 지켜주시고 머리부터 발끝까지 건강하고 평안하게 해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새해에는 저와 우리 가족 모두가 무엇을 생각하든 주님께서 주시는 믿음과 사랑으로 생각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가족들 간에 서로 사랑하고 세워주며 존중하는 화목한 가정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성경에 기록된 말씀과 같이 저의 가정에 하나님의 얼굴을 비추사 한량없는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주의 얼굴을 저의 가정에 향하여 드사 항상 지켜주시고 복 내려주시기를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새해에도 어떠한 질병이나 악성 세균이 틈을 타지 못하도록 면역력을 왕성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보내신 천군 천사들의 도우심 가운데 저의 인생이 활짝 열리는 복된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하나님, 제가 잠을 자든지 깨어있든지 누구 앞에 있든지 어떤 상황을 만나든지 흔들리지 않고 항상 주님의 마음을 품고 살게 하옵소서. 2025년 새해 제가 주님의 마음을 품고 살 때 저의 영혼과 육신은 물론 저의 삶의 환경도 평안할 줄 믿습니다. 풍랑이 이는 바다를 고요하고 잠잠케 하신 평강의 왕 주님께서 저와 함께 하시기에 저는 항상 평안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제가 원하옵고 원하오니 저의 마음을 주님의 마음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처음과 마지막이요 알파와 오메가 되신 주님으로 저를 충만하게 하사 항상 평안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를 인하여 복을 얻을 것이니라 하신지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저를 영원한 멸망에서 구원하여 주시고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의 아들로 살게 하시오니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에게 주신 복을 저도 믿음으로 취합니다. 하나님, 저에게 믿음을 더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저를 향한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주님 안에서 이루어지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 제가 여기 있사오니 저를 축복하옵소서. 저에게 복의 복을 더하사 복의 근원 되신 하나님의 아들답게 하늘의 신령한 복과 땅의 기름진 복을 받아 누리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축복의 말씀이 저에게도 그대로 이루어지기를 기도합니다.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의 아들답게 왕의 권세와 능력을 받아 누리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누구든지 저를 축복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복을 내리고 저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응당한 책임을 물어 주옵소서. 하나님, 제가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감으로 땅의 모든 족속이 저를 통하여 복을 얻는 은혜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 복 중의 복은 영생의 복인 줄 믿습니다. 만백성들이 예수는 그리스도이심을 믿고 창조주 하나님을 모시고 살아가게 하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저에게 복의 복을 더하사 저를 복의 통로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저를 통하여 믿지 않는 사람들이 구원을 받게 하시고 열방의 복음이 강물처럼 흘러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저는 주님 안에서 항상 건강하고 평안하기를 원합니다. 안정적이고 평안한 나라에서 즐겁고 행복한 인생의 꽃을 피우며 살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 2025년도에는 저의 인생과 삶의 환경을 활짝 열어주시고 복되고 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새해에는 저의 영혼과 육신이 더욱더 건강하고 평안하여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시는 모든 복을 다 받아 누리는 한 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새해에는 대한민국의 악한 영에 의한 정쟁의 어두운 그림자를 소멸하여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나라와 가정과 인생들이 하나님 앞에서 겸손함과 감사함으로 살아가는 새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하나님, 2024년을 돌아보면 저와 저희 가정과 우리나라에 기쁘고 즐거운 날들도 있었지만 힘들고 어려운 날들도 많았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지나온 과거의 아픔과 상처를 예수님의 보혈로 씻어 주시옵소서. 새해에는 과거에 묶여 침륜에 빠진 인생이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 있는 새로운 피조물이요 새 사람으로 거듭나기를 기도합니다. 악한 자들에 의하여 흔들리며 고통당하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답게 하늘의 평화와 영광을 노래하는 하늘의 사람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새해에는 하늘에 속한 하나님의 아들답게 하나님의 것을 내 것으로 받아 누리며 나누는 믿음의 사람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주신 축복의 말씀을 제가 믿음으로 받습니다. 이 약속의 말씀이 저의 삶에서 그대로 이루어지기를 바라며 기도합니다. 2025년도에는 저와 우리 가족들의 영혼과 육신을 지켜주시고 머리부터 발끝까지 건강하고 평안하게 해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새해에는 저와 우리 가족 모두가 무엇을 생각하든 주님께서 주시는 믿음과 사랑으로 생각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가족들 간에 서로 사랑하고 세워주며 존중하는 화목한 가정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성경에 기록된 말씀과 같이 저의 가정에 하나님의 얼굴을 비추사 한량없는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주의 얼굴을 저의 가정에 향하여 드사 항상 지켜주시고 복 내려주시기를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새해에도 어떠한 질병이나 악성 세균이 틈을 타지 못하도록 면역력을 왕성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보내신 천군 천사들의 도우심 가운데 저의 인생이 활짝 열리는 복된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하나님, 제가 잠을 자든지 깨어있든지 누구 앞에 있든지 어떤 상황을 만나든지 흔들리지 않고 항상 주님의 마음을 품고 살게 하옵소서. 2025년 새해 제가 주님의 마음을 품고 살 때 저의 영혼과 육신은 물론 저의 삶의 환경도 평안할 줄 믿습니다. 풍랑이 이는 바다를 고요하고 잠잠케 하신 평강의 왕 주님께서 저와 함께 하시기에 저는 항상 평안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제가 원하옵고 원하오니 저의 마음을 주님의 마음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처음과 마지막이요 알파와 오메가 되신 주님으로 저를 충만하게 하사 항상 평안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를 인하여 복을 얻을 것이니라 하신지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저를 영원한 멸망에서 구원하여 주시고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의 아들로 살게 하시오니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에게 주신 복을 저도 믿음으로 취합니다. 하나님, 저에게 믿음을 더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저를 향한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주님 안에서 이루어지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 제가 여기 있사오니 저를 축복하옵소서. 저에게 복의 복을 더하사 복의 근원 되신 하나님의 아들답게 하늘의 신령한 복과 땅의 기름진 복을 받아 누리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축복의 말씀이 저에게도 그대로 이루어지기를 기도합니다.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의 아들답게 왕의 권세와 능력을 받아 누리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누구든지 저를 축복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복을 내리고 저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응당한 책임을 물어 주옵소서. 하나님, 제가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감으로 땅의 모든 족속이 저를 통하여 복을 얻는 은혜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 복 중의 복은 영생의 복인 줄 믿습니다. 만백성들이 예수는 그리스도이심을 믿고 창조주 하나님을 모시고 살아가게 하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저에게 복의 복을 더하사 저를 복의 통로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저를 통하여 믿지 않는 사람들이 구원을 받게 하시고 열방의 복음이 강물처럼 흘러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